잘 먹고 갑니다. <laughs> 남의 집 물건으로 피크닉 가기. Untitled Goose Game. <laughs> 가봅시다. 어? 어? 안녕하세요, 아저씨. 탭? 정원에 들어가기, 정원사 옷 적시기, 정원사의 열쇠 훔치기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네 열쇠, 너, 너 그거 탐나 보인다? 아야. <laughs> 가져가자, 이거 가져가자. 탐나 보인다. 어, 잠시만. 호박, 호박, 호박 있어, 호박 있어. 아싸, 나이스. 피크닉 한다는 거 보니까 여기 아닌가? 아까 여기 돗자리 있었는데. 맞네. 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 <laughs> 남의 집 물건으로 피크닉 가기. 어? 정원사가 손가락을 망치로 찍게 하기? 망치 아까 이 위에 있던데? 어, 쓰네. <laughs> 저 깜짝 놀래키면 되잖아. 뽑아, 뽑아, 뽑아. 여기 있어요, 아저씨. 팻말 여기 있어요. 쾅! 나이스! <laughs> 어? 야, 지민아! <laughs> 으아, 으아, 으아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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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빨리 들어가, 임마! <laughs> 아저씨, 나 어떻게 하나? 뭐? <laughs> 유후. <laughs> 가가가가가가가가 지금 가가가가가가가. 예. 여기 있다, 얘. 나이스! <laughs> 어, 일로 들어가세요.
지금이야! 나이스! 받았는데? 안 열어주지. <laughs> 야, 재민아. 누가 요즘 이런 거 가지고 놀아. 너 스위치 없냐? 야, 너 스위치 없냐? 여기다가 물건 올려줘볼까? 재민이가 이걸 사지 않을까? 자, 여기요. 딱 여기네! 장난감 자리. 하려나? <laughs> 산다, 산다. <laughs> 아줌마, 재민이 산다잖아요. 내 건데요? 내 건데요? 제 거예요. <laughs> 돈 내놔! 이러고 있네. 나이스. 어, 점잖은 분이시네. 뭐야, 우르르 까꿍 하시는데 혼자? 섀도우 복싱 존나 하시는데? <laughs> 우르르 까꿍. 어. 어, 아줌마다. 뭐야? 뭐해? 얘 뭐해? 이 아줌마 뭐야? 안녕하세요, 아줌마. 아, 아줌마가 브라자 주인이셨구나. 혹시 이거 일부러 전시해둔 거 아니에요? 저 아저씨 꼬실라고? 뭐 사랑이 모양인가? <laughs> 이, 이 가, 가짜 녀석. 저리 치워주지. <laughs> 여기요. <laughs> 그렇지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아줌마. Hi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후! 감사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뭐야, 미니어처? 뭐지? 거위를 위한 길인가? 호호. 아, 마을이 이렇게 생겼구나. 우와! <laughs> 또 어디야? <laughs> 꼭꼭꼭꼭꼭. 이차. 깔리면 어떡해. 나이스. 으아! 아하하. 아하하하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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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려, 달려, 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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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초딩 새끼. <laughs> 아, 끝이네요. <laughs> 재밌게 했습니다.